안녕하세요. 민물고기 명수입니다. 자, 뭐 남부 지방을 중심으로 이제 다음 주부터는 이제 장마전선이 올라온다고 합니다. 이번 주죠, 이제. 오늘이 지나면 이번 주입니다. 비가 시작되고요. 뭐 비 대비하는 뭐 기능성 의류들 많이 있는데, 얘도 지금 많이 땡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뭐 땡처리를 넘어선 가격. 자, 뭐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는 것보다 그냥 자세하게, view 설명해 놓은, 이 글 그대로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들어오셔갖고 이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냥, 남성 3L 바람막이 자켓, 방풍 발수 기능이 우수하고, 여러 환경에서 이제 다목적으로, 상급 러너를 위한 상품, 방풍 발수 기능이 우수한 3레이어 소재 woven 니트를 하이브리드한 러닝용 제품. 전면에는 방풍 woven 소재, 후면에는 3L 소재 하이브리드, 재기 반사 기능까지 디테일을 통해 야간 활동까지 안정성 확보한, 어찌 보면은 낚시복인 것 같아요. 설명이. 그냥 뭐 낚시복이 낚시복. 설명 자체가. 설명 자체가 우리 낚시하는 데 있어가지고 필요한 모든 성능들, 재기 반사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이제 디테일 사진 이런데, 모자 같은 거는 이제 여기 안쪽에 이제 후드, 후드는 이제 넥, 목 카라 안에 이제 숨겨 놓을 수가 있고요. 이제 우천시에는 이제 꺼내 가지고 이렇게 펼칠 수가 있습니다. 자, 브랜드는 이제 아식스, 아디다스가 아니고 아식스입니다. 아식스고요. 얘는 또 요렇게 또 지금 2만원대, 3레이어 이제 하이브리드 자켓이 2만원대인 대신에 바로 앞에 베스트 같은 경우는 또 105만 남아있는데, 얘는 지금 네이비 한정해가지고 이제 100만 남아있어요. 100. 설명은 요렇고 사진은 저렇고요. 95만 있으면 제가 추천 안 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추천드리는 모든 상품 중에서 95만 남아있다 그러면은 95는 추천 안 된다고 했어요. 95는 어느 뭐 땡처리하다 어딜 가도 95는 항상 남아있기 때문에 95는 제가 추천을 드리지 않고요. 100부터 적어도 100이나 105 사이즈가 있어야지, 뭐 이건 구하기가 힘든 사이즈들, 저렴한 가격에 구하기 힘든 사이즈들. 얘는 지금 100이에요. 100. 95, 100 뭐 합치면 남성분들의 한 30, 40% 정도는 섭렵할 수 있다고 보니까, 아식스 남성 3L 바람막이 자켓, 지금 27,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뭐 방수라든지 발수, 방풍, 갑작스런 여기 설명해 놨듯이 갑작스런 기후 변화에 대처할 수 있는, 상급 러너를 위한 자켓이라고 하니까 코드 번호 지금 전부 다 대부분 다 2만원대, 2만원대. 예. 코드 번호만 치시면 돼요. 코드 번호. 예, 아식스 뭐 이런 거 치면은 복잡하고요. 숫자만 그대로 넣으시면 돼요. 숫자. 예, 121810201. 예, 121810201만 네이버 검색창에다 치시면 요 숫자만 치시면 돼요. 예. 하나 둘 하나 팔 하나 공 이공일. 예. 요 숫자만 그대로 치시면은 얘밖에 안 나옵니다. 예, 코드 번호. 예, 49까지 나오고요. 그대로 클릭하셔가지고 뭐 클릭할 것도 없어요. 낮은 가격 여기 27,000원, 최저가 27,000원, 28,000원. 대부분 다 이제 옥션, 뭐 패션플러스, 롯데, 11번가, GS샵이니까 클릭하시고 원하는 사이트 그냥 클릭하셔서 들어가셔가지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건 뭐 지금 다 똑같은 판매자입니다. 가격만 조금씩 틀리고, 제가 이건 뭐 어느 사이트 딱 찍어 드릴 필요 없이 원하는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그냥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할인율이 내가 뭐 롯데가 높다, 11번가가 높다, 뭐 GS샵이 높다 그러면 가격 차이가 뭐 1, 2천원, 2, 3천 벌어지더라도 들어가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코드 번호 121810201, 요것만 참고하시고요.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남부지방에 계신 분들은 비 피해 없으시도록 대비 잘 하시고요. 또 그 밖에 지방에 계신 분들 또 더위하고 또 전쟁, 건강, 안전 모두 다 챙겨야 될 시기입니다. 예, 무조건 뭐 낚시라든지 이런 거 하기에 좋은, 캠핑하기 좋은 날씨도 하지만은 갑작스러운 기후변화가 많기 때문에 안전에도 항상 유의해야 될 시즌이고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 또 좋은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